마지막 질문입니다, 배우님.
예, 그 알베르트가 가진 매력은 아무래도 그 지키고자 하는 그 입장에서 이제 모두가 모두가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랑을 지키고자 하는 것들에서 시작되는 건데, 아무래도 그냥 이제 롯데라는 캐릭터를 정말 한결같이 사랑하고 정말 성, 설령 이제 마음이 이제 그렇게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이 여인은 정말 내 여인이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바라봐주는 그런 좀 로맨틱함이.
롯데를 가둬놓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저 온실 만들어준 것도 너 다른 데 가지 말고 여기서만 꽃사랑해 그거 아니었어요? 로맨틱하다고요?
아, 로맨틱해요.
우리끼리의 논쟁은 이따가 분향실 가서 합시다.
<laughs> 뭐 그런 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기자간담회는 마치도록 하겠고요.